예, 할아버지가 가고파를 부르는 바람에 우리 애기하고 어, 우리 애기는 상어 해달래요. 그래서 상어 했죠, 여지껏. 근데 어, 어, 가디서고부터 다시 시작하기로 했어요. 얘가 지금 춤추고 이리 난리가 났어요. 나도 해보세요. 다다 다다 해봐 해봐. 다다 디다다 다다. 우와, 잘했다. 아이고, 뭐, 뭐, 그냥 무슨 노래 하려다가 이제 왔어요. 또 뭐 상어 상어 상어? 할아버지 노래한다. 할아버지 노래한다. 응. 가고파한데.
뭐야, 뭐야.
무슨 노래 할까요? 할머니가 안 잡히네요. 아버지 생신, 생일 축하할까? 아, happy birthday 시작.
Happy day to you, to you. Happy day to you.
아, 해봐. 자, happy birthday.
Happy day to you.
니 거? 하담이? 하담이 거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생일 축하합니다. 네가 불러야지. 할머니는 지금 계명, 계명도 아직 잘 모른단 말이야. 시작.
우와, 잘한다 우리 애기. 예, 아침에 이러고 놀았네요. <laughs> 생일 축하해요. 어, 할아버지는 내일 모레 생신이고요. 추석 전날. 그리고 얘는 시월 삼십일 생일이에요. 예, 그리고 중간에 시월 십일일 날 우리 제 큰 외삼촌 또 생일이고. 그래서 지금 아주 신났어요. 네. 네, 저 바이 하고 얼른 뭘 또 뭐야. 여기 이거 네가 해. 이제 상어, 상어 하자. 상어. 이거 상어 빨리 와. 주먹, 주먹으로 아까 상어 노래 해줬어요. 할머니가 주먹으로 했죠. 시, 여기서 시작. 주먹 쥐고. 쥐, 손가락은 아프니까 주먹, 주먹 시작.
Baby shark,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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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그 다음에 <laughs> 이쪽 보고. 그 다음에 여기서 다시 여기 봐, 여기 저기 봐. <laughs> 그 다음에 또 그 다음 어디로 가냐. 너무 짧다. 다시 시작. 반대로 돌아온다. Bye bye <laughs> bye. 네가 가서 꺼. 옳지. 바이. 또 봐요.